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스펠 같은 경우 팁을 주자면은 최근에 미드 신드라를 많이 해서 깨달은 건데 지금 메타에서 신드라는 그냥 텔 점화? 이런 거 드릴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유체화 드세요. 라인을 밀고 이제 bottom 로밍을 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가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갔거든요. 다음 웨이브가 오는 거를 이제 막으려고 이제 간 거잖아요. 근데 저라면은 그냥 bottom 갔을 것 같아요. 이거 같이 다이브 치게. 물론 이제 3명이라 생각해가지고 3명이면은 그냥 무조건 따겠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한데 저라면은 그냥 갔을 것 같아. 그냥 미드 차이 내려고. 약간 심리적 압박감도 좀 있어요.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가 플레 구간이잖아요. 플레 구간 애들은 멘탈이 좀 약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런 로밍에서 신드라가 개입이 되어 있으면은 이제 bottom 입장에서 무슨 생각이 들면은 아니 신드라 여기 왔는데요 미드님? 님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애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이런 그냥 bottom 로밍 가가지고 어시라도 하나 들어와 있는 게 상대한테 심리적으로 좀 압박감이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플레이 구간에서 이런 한 라인 좀 손실 보더라도 무조건 그냥 한 명 무조건 딴다는 마인드로 그냥 로밍 계속 갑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레이하신 이유가 혹시 라인 프리징 하려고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갉아먹으려고 한 게 이제 여기서 이제 라인 프리징 한 다음에 솔킬 한 번에도 더 따려고 한 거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도 좋긴 한데 이게 또 저 티어 꿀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백스라면은 이렇게 라인 프리징 다 하고 있죠. 그냥 저는 top이나 그냥 bottom 가요. 이러면은 너 무시하고 나 로밍 다닐게. 이제 그렇게 하죠. 근데 이제 신드라가 백스가 사라졌다고 로밍 그 미아ping 찍잖아요. 근데 여기는 플레이 구간이야. 얘네는 안 빼. 진짜 개꿀팁인데 이런 프리징 진짜 의미 없어요. 그냥 오히려 라인 밀고 이런 상황 있죠. 지금 리신이 bottom dive 치려는 상황. 이런 걸 도와주는 게 훨씬 좋아요. 지금 리신도 니달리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쓰레쉬도 여기 있을 수도 있다 해가지고 지금 빠지잖아요. 리신이 안전하게. 만약에 신드라가 근데 라인을 밀고 여길 봐줬더라면은 리신이랑 같이 여기 다이브 치면서 이 두 명 따고 나서 포탑 골드 이득 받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백스 경치랑 CS 그 차이 내는 것보다는 bottom 쪽에 힘을 실어주는 게 좀 더 좋다는 거죠. 저 티어에서는.
오, 이걸 뒷무빙 치네. 오, 무빙 잘하는데 이 사람? 오, 포션 빨아야지. 와, 이거를? 이거를 끝까지 대기하네. 이거 갱각 안 나올 텐데. 일단 위치 바꿔볼게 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Q 안 맞았네. 근데 죽었네. 그러니까 이래서 유체화가 저는 좀 더 좋다는 거예요, 정화보다는. 이런 것도 빨리 그냥 라인 밀어야지 이제 이런 거 가질 수 있어.
학살 중입니다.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써라. 나이스. 아리 궁 뺐고. 이러고 빨리 집타임 잡고 귀환 한 다음에 이제 전령 쪽 봐주면은 됩니다. 이렇게 전령 먹자고 핑 찍고 아리가 궁 없는 타이밍 이용해가지고. 자, 킨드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이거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미드 주도권 있으니까는. 내가 올라가니까는 이제 킨드가 빠질 수밖에 없어. 맞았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아리 궁 없잖아. 아까 궁 뺀 스노우볼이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미드 주도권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됐다고 보면은 됩니다. 이렇게 라인 밀고 또 이제 킨드 이제 용쪽 아예 못 가게 압박 같이 바이랑. 이러고 이제 bottom dive 구도 만들어져. 이거 같이 가면 돼 그냥. 킨드 있어도 어차피 따기 때문에. 빼봐 빼봐 빼봐. 조심. 아리 여기 있고. 아리가 오긴 했는데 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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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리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은 진짜 편하겠다. 근데 이런 미드 만나가지고 그냥 주도권도 다 챙겨줘, 솔킬도 따줘. 진짜 완벽한 그냥 정석인 미드의 플레이다 그냥. 아마 내가 더럽게 못했으면 이 블루도 안 줬을 거야 바이는. 여기서는 이제 핑 하나 딱 박아주고 이 라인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미드 합류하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아리는 받아먹어야 돼가지고 저희 쪽에 턴을 쓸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사이드 가는 게 아니라 미드에 붙어줘서 압박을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잘 커가지고 다이브도 가능해 사실. 다이브가 그냥 되잖아요.
맛있다.
코그마 미안하다. 이거 CS는 <laughs> 아니 좀 미안하긴 하네. 오 나이스. 야 세주 궁 되게 잘 맞춘다. 야 근데 이 사람은 왜 맨날 나한테 이거 도발 거는 거야? 이거 코그마한테 걸어야 정상 아니야? 킨드 노플.
여기서 억제기 깨는 이유는 지금 우리 쪽이 훨씬 유리해가지고 게임 터트릴 수가 있어요. 강제 이니시도 되게 좋고, 만약에 우리 팀이 이니시가 안 되는 그런 조합에다가 상대팀이 라인 푸시가 좀 빠르면은 억제기를 밀면 안 되는데, 상대팀이 라인 푸시가 그렇게 빠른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야, 아니 좀 이 사람 나한테 뭐 있어? 왜 그래? 아, 까비. GG! 운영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아리 상대로 이렇게만 운영해도 게임 진짜 쉽게 이길 수 있어, 그냥. 물론 팀도 잘해야 되긴 하는데 일단 미드 주도권이 확실히 중요하다는 점. 여기까지.